안녕하세요, 스포트입니다. 벌써 이 칠석 이벤트가 4일째가 됐죠. 자, 오늘은 동화풍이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 쉬울 거예요. 초보자분들한테는 군복보단 동화풍이 더 많으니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유정 화려, 눈의 날개, 빨간 조끼, 판타스틱 드레스 맞나? 유정체인 레어, 달의 기사, 수호의지, 나비 그림자, 빛의 파료 화려, 하얀뱀 장식, 별빛 목걸이. 이건 <laughs> 육성 별바다 만들어야지 가능하죠. 연꽃잎, 3대의 미광, 여명의 검, 환상적인 케이프, 가짜 진료실, Only You, 악의 꽃, 천사의 날개, 여우꼬리, 부서진 옥, 지배자의 자리, 창포장식 안개, 구미호귀, 숙명의 상자, 얻지 못할 샘물, 여섯 번째 계약서. 보면 좀 레어한 템들이 많죠. 스킬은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렇게 종주왕 이러고 안목 반사했다니까 그냥 안목 뺐어요. 고! 해주시면, 자, 역시나 거의 저 캐릭터가 그냥 저렇게 쓰더라고요, 스킬을. 자, 빨리 와라, 타이밍. 막았고, 종주왕, 종주왕, 종주왕. 좀 늦게 쓰네, 종주왕은. 자, 아까 81,000점 나왔는데 좀 낮게 나왔네요, 아까보다. 그러니까 16개 받았는데 지금은 또 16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이게 82,000점. 또 최고 기록이네요. 자, 한번 이렇게 하면 17개 1000점. 이게 스킬에 따라서 다르네요, 이게. 그러면 한 16개 받으려나? 17개. 이번엔 82,000점 나왔네요. 아까 스킬을 잘못 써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한 17개, 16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거의 다 모으셨겠죠? 못 모으신 분들 계신데, 잠깐만, 지금 내일까지네요, 역시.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